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댓글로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한 달에 두 분께 이십오만 원씩 현금 지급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구독.
가봅시다.
파이팅 합시다. 이길 수 있다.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 이길 것 같은데?
파이팅 화이팅!
오케이, 파이팅. 네, 이거 들어가.
적팀 일단은 되게 에이피 많아. 케넨도, 에, 케넨 에이디로 가긴 하겠지만 에이피 일단 좀 많아. 이, 어, 칠십 퍼센트, 칠, 팔십 퍼센트가 에이피.
거의 에이피야, 쟤네 다. 거의 에이피야. 카이 케넨 빼고 거의 에이피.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알리님 삼백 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번 판은 웬만해서 라인 밀어줄게, 계속.
여기 케넨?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Bottom 안 보임?
케넨 반피.
오케이.
음.
존나
케넨 집 못 가게.
여기 들어가, 여기 셋이 들어가자.
세다니까, 그거.
셋이 들어가자.
저 여기 볼게요.
어, 지금 나 들어가도 돼?
근데 와드 박았을 수도 있어. 와드 박았을 수도 있어.
왔어, 나 왔어. 이거 봐줘.
위에, 위에, 위에.
좀 세게 하고 싶긴 해. 나 부패라서.
들어가자.
집 못 가게 할 수 있나?
와드 박았을 수도 있어.
예, 알리.
이게 알리.
와드 박았다.
여기 니달리. 나 들어간다.
예, 와드.
나 들어간다.
야, 애들 올라온다.
봐줘.
어.
빼, 빼, 빼.
여기 와드, 여기 와드, 여기 와드. 나,
여기 알리 갈 수 있음.
여기 와드 같아.
생성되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어, 확인했어.
나 그냥 집 찍었다 갔다 와도 돼?
자, 레드, 레드 팀할게. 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여기 와드예요, 여기.
정확히 여기.
케넨도 아마 집 찍었을라나, 쟤? 어, 케넨도 아마 집 간 거 같다. 일단 케넨 no ward다. 라데사 여기 와드 박아서. 어, 쟤도 집 갔다 왔다.
이러면 아래쪽 바위게 먹혔을 수도 있음.
레드 그냥, 레드 먹을래, 그냥?
기다려봐. 내가 미드 한번 밀어줄게. 나 이렙 되면 세거든, 뒤에. 제 선이렙 일단. 가지, 너, 내가 먼저 갈 수 있어.
얘는 캐내력 찍겠다.
top에는 와드 없어. 쟤 아까 삼거리 와드 박아서 와드 못, 없어, 쟤. 와드 박으면 내가 얘기해줄게.
이런 bottom 조심.
이거, 이거, 이거.
이러면 아래 바위게 못 먹나, 이거? 내가 일단 가줄게.
열 개 감사합니다.
어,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들어왔네.
음.
나 플레이 쓸게, 플레이 쓸게, 플레이 썼어, 플레이 썼어. 아, 얘 둘 다 노플?
퍼스트 블러드.
오케이. 둘 다 노플이면 나쁘지 않다.
얘 여기 섰어. 이거 먹어도 될 것 같아, 라데사.
먹어야 돼. 아래쪽 조심해.
여기 있어.
Bottom은 안 당할 듯?
야, 그 mid no spell에 니달리 노플? 이거 미드 라인 다 좋거든? 제 집 타이밍에 로밍 갈 수 있어. bottom 조심하면 됨.
여기 더블유 빠졌고.
top에 아직 와드 없긴 해.
여, 여기 먹고 있을 거야, 지금.
이렇게 이번에 그 르블랑 집 타이밍.
바라스 마나 많이 빠졌고.
너만 이거 풀만 뺄게, 다.
풀 뺄 수 있나? 와드는 일단 없거든?
Bottom 조심.
때리, 때리기만 해봐도 될 것 같긴 한데.
셀 노플, 이렇게. 알리 노플.
Bottom 조심이야, 이거.
와, 진짜 위험했다.
와, 빨리.
쟤,
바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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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텀. 받을 수 있나, 우리?
텔 없, 텔 못 가, 지금.
더블유 십육 초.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집 가야 돼. 집 갔다가 텔 타줄 수 있기는.
가줄게, 가줄게, 가줄게.
오케이.
텔 봐줘야
가줄게, 가줄게, 가줄게.
이거 알리 노플, 알리 노플.
돼?
아, 이큐, 이큐.
얘 노플이야, 노플이야. 어차피 노플이야. 가줄게, 가줄게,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못 들어와, 못 들어오겠네.
근데 안 할 듯 이제 뺀다, 뺐다, 뺐다.
오케이, 여기 있다. 삼 레벨이야, 삼 레벨.
아리 노플.
이거 아마 얘네, 이거 이제 여기 먹을 듯?
아니서 왜 너 왼쪽으로 빼길래 쫄았잖아.
밀어보죠.
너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와, 개 쫄았다. 잘했어, 잘했어.
잠깐만.
일단 top 정글 mid가 노플이니까 top 정글 mid 쪽에서 하자, 우리 계속. 어쩔 수 없다.
오케이.
아리도 노플.
스펠 없는 쪽에서 하는 게 맞아서.
아, 이번에 받아 먹어야 돼.
Bottom 힘들면 얘기해줘.
별로 힘들진 않아.
니달리 지금 jungling 중이야, jungling 중.
바루스 노텔.
다만 여기
어, 라인
라디시.
삼거리 와드.
나 이거 이번에 받아 먹어야 됨.
아, 지금
못 박을 것 같은데, 나.
이거 못 박아, 이거. 이러기 때문에. 그냥 버리죠, 피해. 바루스 노플, 알리 노플.
여기 와드. 지금 얘 피와 안 샀음, 미드.
지금 알리 미드 돌 수 있음.
이거 니달리 top인 것 같다. 세게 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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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와드 없거든, 라데사? 이 너무 들어오는데?
나 잠깐 봐볼까? 가볼게, 한번.
나 플래시로 호응 가능해.
야.
알리 바텀.
이번에 갈게. 노아도 맞아, 여기?
거기 핑 왔는데 와드가 있을 수가 없지 않냐? 삼거리에 와드 박아서 와드는 없어. 거기 시야는 없는 거 확실해.
에이, 알리.
열리 미드.
미...
봤어, 봤어. 뺄게, 뺄게, 뺄게.
갈게, 갈게.
핑크.
야, 이거 올라간다, 쭉, 쭉 올라간다. 나 이거 집 가야 돼, 이번 턴에.
빼야 돼.
갈게요.
쭉 올라간다, 여기. 여기.
와드를 씨발 어떻게
왜 어디다 박았는데?
지금 top에 여기하고 여기 둘 다 와드.
나 핑크 샀거든?
야, 바위게 싸움 안 할 거야? 줄 거야?
못해, 못해.
너
내가, 내가 지금 집 갔어. 그, 르블랑 육이고 나 오래 반이야, 지금.
아, 형, 오케이, 오케이.
여기도 핑크.
여기. 이거 아랫바위게 싸움. 안, 안 할 거지?
안 돼.
아랫바위가 좀 이따 나와요. 지금 못해요.
더블유 안 되면 좀.
오케이. 이거 위- 르블랑 안 보임, 지금?
더블유 칠 초.
집 갔을 수도 있어, 르블랑.
네.
아, 핑크 돼.
형이랑 풀 같이 돌죠. 지금 정글하고 미드 둘 다.
어, 나 팔십이 초, 팔십 초. 나 이번 턴에, 아, 나 그 내려갈 수 있어.
딱 이번 턴에.
일단 bottom은 지금 안 돼.
왜?
지금 웨이브 커가지고 못 가져.
안 되겠다. 일단 시야만 먹고 빼자.
여기 와드였었어.
핑와?
어. 나 일단 육이야, 나도. 쟤도 육. 쟤 팔목보호대. 이런 mid, 바, bottom, 아, top이다. Top. Nice.
지금 알리 잠깐 안 보이고.
풀 빼야 한다. 케넨 노궁. 니달리 top.
나 한 마리 용네.
아, 씨. 빡치네, 이거 진짜.
얘 좀 무서워한다, 지금. 알리 아직 노플. 지금부터 bottom 밀을 수 있어.
나 집 한번 더, 더 잡아야 될 듯, 이거.
니달리 봐줄 수.
이번에 핑크 들죠, 저쪽이랑.
나 핑크, 핑크 위치 바꿔줄게, 그냥.
형 하면 먹어줘, 이거.
니달리 또 top 오는 것 같다.
니가 먹어라, 그냥. Top, top 니달리.
아, 나 갔다.
나 근데 이거 top 다른 수도 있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걔 죽었어, 그래.
아, 이걸 죽네. 아, 주도권 들고 완전 내가 빡세게 하고 싶은데 너무 빡세게 하다가 죽었다, 이건.
여기도 핑크 체크해야 돼.
쏘리.
여기도 핑크.
아님, 아님, 아님.
지웠고.
나 top에 tel 쓸게, 그냥 라인 밀게. 쟤도 집 가다 tel 쓸 것 같긴 하다.
이거 미드 아마 양쪽 시야 다 먹혔을 거임, 이거.
나 놀려줘.
에, 케넨만 tel 있다. 케넨 tel 아끼거든, 지금.
야, 여기 있다, 지금.
어?
Bottom 케넨 tel 조심해.
어, 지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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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도 윗바에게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싸움하자.
아, 저, 저, 더블 못 보여. 네, 점화.
뭐야. 나 top 한번 달려보면, 지금.
아, 근데 얘 풀 돌았어. 라데시랑 같이 풀 돌아. 오는데?
이거 얘 여기 있다.
니달리도, 니달리도 갈 거야.
삼거리에는 아마 와드 없을 거야.
안 돼, 안 돼.
지워졌어.
아, 콜 했나 보다, 콜 했나 보다.
안전하게 그냥 상대방이 던지는 거 받아야 돼, 이거. 그렇게 하다가 더 나중에.
여기 핑크. 여기 르블랑. 와드 맞나 본데?
어, 나 이거 좀 지울게.
와드였나, 여기?
라데시 봐줘.
지금 알리 안 보여? 알리 너무.
별로 안 보여도 지금 위험해.
야, 야, 조심해, 조심해. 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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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리.
알리 여기 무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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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빙.
빠지면 돼, 빠지면 돼. 핑크는 지웠어.
니달리 top이다.
알리 이번에 풀 있고.
플래시 있어?
오는, 내가 오는 거 한번 볼게.
알리 풀 들었어.
오는 거.
쭉.
한 대만.
가고 있긴 한, 돼?
죽었다.
알리 지금부터 올라간다.
오케이. 죽었어, 죽었어.
그, 여기 르블랑.
아, 좋았다, 이거.
이거 라칸 미,
이거 르블랑이 지금
야, 다이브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그, 알리스타 갈 수도 있어, 탱탱아.
나 잠깐만, 나 집 갔다.
조심해.
나 알리 안 보여. 좀 사려봐.
아, 근데 라인이 너무 커서 올 것 같긴 하다. 나 살릴게. 라인 버린다, 그러면.
알리스타 계속 안 보여, 알리스타가.
르블랑도 계속 안 보여. 르블랑도 생각해봐.
근데 라인을 빨리
같이 움직이는 거야, 같이.
지금은 나 붙어줄 수 있어. 지금은 가자. 근데 어차피 저거 알리 둘이 안 될걸?
알리 bottom.
알려 왔다.
어, 다이브 한다고? 알리 왔다.
야, 지키죠?
야, 육레, 얘, 얘 육육이지. 나 가줄게, bottom. 지금.
지금 니달리도 보실 거야.
야, 궁 있어?
있어, 있어.
얘네
케넨, 케넨 텔 있다 했다.
라칸 궁 있지?
케넨 텔 있다. 케넨만.
밀어봐, 가봐, 가봐. 야, 여기 있다.
아, 니달리, 니달리, 니달리. 지금 가요.
죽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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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르블랑 가요. 르블랑 가요. 나도 가, 나, 나궁 있어.
나이스. 르블랑, 아, 니달리 말렸다. 니달리 말렸다.
미드 먹어라. 라데사.
여기, 여기 지키죠, 이거?
안 민다.
부시에 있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라칸 계속.
죽였어, 일단.
근데 못, 못 나옴, 못 침, 못 침.
이번에 르블랑 프리한데 돈 좀 있어서, 야, 아니다, 르블랑 여기 있다. 얘 지방령, 지방령. 그거 강남면은 죽여도 되긴 하는데?
궁 할까? 얘가 근데 더블 있지?
어, 잠깐만. 걔 플래시 있을 텐데?
싸워봐도 될 듯?
오케이. 연기 잘하네. bottom 이거 싸워도 돼요.
좋네. 그래도 좋아. 니달리 안 보이고.
나도 가는 중.
노플 때 갈.
가자, 가자, 가자.
그거 안 될 것 같은데?
케넨 텔 생각 좀 해줘.
알았어, 노플.
이런 바, 이런, 야, 이, 이, 이런, 이거 top 조심해, top 조심.
어, 이거 잡아.
나 집 찍었어.
아, 잡았다, 이거.
나 집 귀환 찍었어. 귀환 찍었어.
Nice.
공 밀게요, 이거.
Top 조심해야 된다, 이러면.
어, 귀환 찍었어.
Top을 내가 봐주게 해줄게.
귀환 찍었어.
아니면 그냥 보통부터 못 터트리는 게 나을 것 같아.
Bottom, 전령 먹을 수 있어.
전령 먹을 것 같긴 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어, 우리가 그럼 전령 볼까?
어, 그냥 전력 모르는 게 낫겠다. 그거 살짝 견제해.
내가 일단 가줄게. 어, 야, 여기 있다.
기다려.
야, 이거 먹었다, 방금? 방금 먹었다.
응.
바우스텔.
르블랑 안 보이고, 르블랑, 르블랑 생각해, 르블랑. 어, 들어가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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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알리 노플?
르블랑 봐요, 르블랑 봐요.
케넨도 텔 있다. 케넨 갔다. 나 top 밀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슬로우 나쁘지 않아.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일단, 그,
적을
나이스, 게이드.
니달리 죽였거든?
나이스, 게이드.
어, 나이스. 이러면 좋잖아.
나이스, 그냥 미드 쭉
근데 이거 bottom 타워 깨질 수도 있음, 지금.
bottom 타워 줘야 되나? top 타워 깨고 있긴 하거든?
아, 줘도, 줘도 돼.
bottom 타워 근데 나도 일단 바로, 바로 갈, 이거, 이거 근데,
밀어, 밀어.
이거 탈론이 뛰면 막을 수 있는데.
어, 탈론 뛰, 지금 뛰면
탈론이요.
나 근데 궁이 없는데?
먹자, 이거 막. 아, 근데 이거 애매하다, 지금.
궁, 나 궁이 없어, 궁이 없어.
오케이, 오케이.
궁 없으면 아마 못 막을 거야, 저거.
애매하다.
알리 있어서.
아, 안 돼.
어, 저 못 막아, 저 못 막아.
알리 근데 mana가 없긴 해서.
알리 노플 이번에.
이거, 어, 못 막아, 못 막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top 타워 잘하면 깰 것 같은데?
바로스도 노플. 바로스 알리 노플.
얘네 집탄 잡는다.
살짝만 막을 수 있나? 갈게요.
오케이. 내 거, 너
잡긴 잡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러면 니달리 좀 많이 망했거든? 나한테 연속으로 두 번 죽어서?
어, 아까 top에서 죽고 완전 말렸어, 걔.
여기, 르블랑.
보띠오 집 언제 갔어? 이거 깨고 싶은데.
지금 이쯤 있을 수 있어.
오디오 지금, 지금, 어, 지금 거의 다 왔을 거야. 빼, 빼야 돼.
깬다, 그냥 깨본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깼다.
이제 슬슬 빼야 될 듯. 르블랑 안 보이고, 르블랑 여기, 아.
르블랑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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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그치?
나이스. 점화 빠졌다.
나 궁 이십 초.
이거 top으로 와줘, 보띠오.
나 어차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bottom으로 갈게. 라인이 좀 구리긴 하네.
물랑 저만 없어.
이거 바루스 아직 노플이고 알리도 방금 풀 빠지고.
이번에 전령 싸움 해야 돼, 우리 그러면. 생각해.
어, 나, 나만 텔이 있을 거야, 아마.
네, 바루스 노플.
케넨, 아, 근데 케넨 걸어간 거 같은데?
근데 우리 라칸, 라칸 노고.
뒤에서 나올 때 걸어왔지? 걸어온 거 같지?
나 공,
케넨.
지금, 지금 좀 조심해봐.
모르겠어, 모르겠어.
지금, 지금 타이밍 좀, 좀만 조심해.
케넨 아직 텔 체크 안 돼.
알리스타 지금 풀이에요.
마,
알리스타 생각해야 돼. 알리스타 지금 없어, 없어. 안 보여?
전령 생각해야 돼, 우리는 어차피.
어, 지금 전령 쪽 가야 돼. 전령 쪽 쉬어야 돼, 전령.
쳤을 것 같은데, 이미. 혼자서 못 쳐.
전령 안 보여.
여기 있다.
나 궁지형 가능해?
여기 섰어, 여기 섰어, 여기 섰어. 조심, 조심. 나 미드 한번 받아먹어야 되고, 지금.
여기 바루스, 바루스랑 안 보임, 지금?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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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바루스.
형 그거 막을 수 있어요?
르블랑 그럼, 집, 집 가서 top
바로 그 풀 이 분 남았어.
그럼 top, top부터 밀어줘.
갈 수 있어.
top부터 밀고 전령 좀 쉬어먹자.
bottom도 올 것 같아서 내가 세, 내가 못하고 있어.
아니, 아니. top 쪽, top 쪽 보면 아니야. 보든 지금 관심 없고.
다 박았고.
지금 전령 칠게요.
이번에 붙을 수 있는데. 지금, 지금 치는 거
용 친 거 같은데?
지금 전령 칠게.
어때요?
케넨 치고 올라갔거든?
아, 우리 그냥 전령 먹자, 우리가.
나 궁 이십 초.
르블랑 top, 어, top, 르블랑 top.
나이스.
Mid 바루스, 알리스타르 미드 쪽.
여기 케넨, 여기 케넨.
형 이번에 바꿀래요, 라인?
Top bottom 사이 케넨.
나 이거 이제 사이드 가는 게 좋아, 나는.
라인 바꾸자, 이제. 다시 용, 용 갈게요. 아니, 아니, 형 좀만 미드 서 있어봐. 저 용까지 가.
그러니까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얘네 용 갔어. 용 먹고 있네.
걔네 욕먹, 욕먹으러 간다, 욕먹으러 간다.
어, 용 먹은 거 같아.
용 싸움? 용 싸움?
우리 용 싸움 해도 돼, 지금.
야, 용 싸움?
봐도 돼.
가자.
해도 되는데, 지금 르블랑 위에.
가자, 용 가자, 용 가자, 내려가. 내려가. 쟤 저마잖아.
아, 와드는 하나도 없어.
빠졌다.
나이스, 먹었다.
치다 말았고. 봤죠? 알아서 먹죠. 이드감.
나이스.
나이스, 이것도 먹어라. 나 이제 사이드 간다, 집 갔다가. 아니다, 나 bottom 한번 노려, 노렸다 사이드 한번 가줄게. 기다려봐. 기다려, 기다려, 여기.
어, 그거 좋아. 나 지금 시야 안 걸린 것 같거든?
아, 이거 top 그럼 버린다. 일단 top
아, 이거 와드네,
아니야, 지금 그냥 미드, 미드 가자, 미드 가자.
버리고 갈 거야.
나 mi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여기.
풀 mid 쭉 가자, 이거.
쟤, 쟤 밀어, 미드하고 너 밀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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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밀어봐.
그럼 바로 싸울까?
우리는 봇으로 붙어줄게, 봇으로 붙어줄게. 아니, 아니야, 우리 형 봇에서 하자, 봇에서 하자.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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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잡았어.
나이스.
그러니까 우리 곧 쭉 밀자, 이제.
Top에 텔, 아, tel
나 집 갔다가 top?
포탑이 파괴.
못하겠네. Bottom 깬 것 같아.
아니, 텔 쓰지 마. 그냥 집 갔다가 그냥 top 갈게.
있다, 조심해.
Bottom을 깼어.
이 차까지는 안 되겠다. 집 갈게요.
니달리 여기.
우리도 집.
Bottom, bottom 깬 것 같아.
이제 미드 애들 안 보여요.
나, 오케이, 나 지금 궁 사십오 초.
니달리.
니달리 이쪽. 르블랑 안 보이고.
나 이거 라인 한 번 더 민다, 그냥.
아니야, 아니야, 위험해, 니 위험해, 위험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보쭈 거기 있다고?
보트, 보트 집 간 거 같은데?
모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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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모름 아무도 모름.
몰라, 몰라. 지금 정보가 없어.
뭐야,
나 갈긴 할게요.
뭐야 저거.
밀었어, 밀었어.
쟤 왜 이렇게 쫄보야?
아마 안 왔을 거야. 여기, 여기도 와드 돼 있어서 오면 보였을 거야.
피적 없어.
시야가 잘 잡혀 있어서.
알리 여기.
집 갔네, 맞잖아. 잡았어?
근데 그거 아니야?
몰라.
찐 아니야?
니달리 여기 있고.
진짜야, 진짜야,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나이스, 뭐야. 아, 바본데?
니달리 여기 있었어?
잡으러 가줄게, 니달리.
일단 bottom 라인 밀어놔서 미드로 붙어줄게.
저리야, 저리야, 저리야. 저리야, 등신작전, 등신작전.
오케이.
여기 알리, 여기 알리.
야 알리.
알리 여기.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시야 좋은데 이거 봐봐, 봐봐, 봐봐. 알리 봐봐. 알리 때려봐. 바로 써 올라온다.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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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거.
얘 더블 빠졌고 못 볼 듯?
가자, 지금 하자, 지금 하자. 지금 오 대
어, 지금 하면 좋아,
가자, 가자,
사야, 지금 가자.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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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와, 봐줘, 나 봐줘.
아니 저는 못 봐요. 저는 이니시 안 돼.
갈게, 갈게.
케넨 플래시 있다, 근데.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안 됐어.
케넨 노플.
케넨은 플래시 차이 커.
이거 사이드 계속 이기거든? top 가자.
그냥 지금, 그냥, 어, 타, 지금 top 쭉 가면 돼.
나랑, 저리야.
아, 그냥 다, 다 와, 다 와. 지금 top 가자, 다. 다 와봐.
갈게, 뭐.
다 와봐, 그냥.
어, bottom 라인도 당겨지는 라인이다. 나 테리도 있으니까 여차하면 받아 먹을 수 있어.
한 명, 한 명만 이거 top 밀고 와봐. 나머지 다 와봐. 바로 걸면 돼요, 이거 지금. 여기서. 여기서 걸면 돼.
시야는 위치 걸렸어.
바로 걸자, 이거. 우리 탈로 빼고 바로.
올라간다, 이거.
걸렸고 우리 위치 걸렸고 위치 걸렸고.
얘네가 건다, 얘네가 건다.
아니, 걸어, 이거 바로.
나,
나왔어 나왔어.
다 박아, 다 박아, 다 박아. 이거, 이거, 이거 타워 공짜야. 한 이기면 나이스. 타워 공짜 나이스.
둘 다 노플.
그냥 타워 먹자, 타워.
나 이거 미드 간다.
깨면 되겠다. 라인, 라인 좋거든?
아니야, 그냥 타워 밀고 가자, 형.
아니, 아니, 형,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나, 나, 나 그냥 나 큐더블유 죽어, 내가.
가도 돼, 가도 돼.
나중에.
근데 지금 탈 두 개라서 생각해야 돼, 이거. 너무, 너무 두 개면 안 돼. 탈 두 개야.
스펠 두 개다.
아이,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바로 스펠 돌아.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방금 바로 빠졌나?
바로 또 풀 안 썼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본 거, 본 거 말해, 본 거. 내가 본 거 르블랑 알리스타.
케넨, 케넨 딱 하나.
나 알리 봤어.
케넨,
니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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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나도 르블랑 봤어.
케넨은 나랑 풀 같이 돌아요.
니달리 노플.
나 bottom 받아 먹을게. 나 계속 텔 있어.
야, 얘 탈, 얘 르블랑 주냐다? 생각들 해.
니달리 노플.
전령우리 어디 썼어? 썼어?
미드에 썼어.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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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차이.
전략 미드에 섰어.
아, 미드 썼어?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어차피 후반 가면 갈수록 그 우르곳 안 줄 거거든. 쟤 에이피템 두르면은?
음, 나 안 죽어. 그냥 지금도 안 죽어.
얘, 얘도 에이피고, 어, 얘도 에이피고 지금 삼 에이피라서 우리가 케넨만 잡아주면 우르곳 안 주고.
지금도 너무 단단해.
우르곳 너 빨리 그거 가.
형아, 나 형, 형 블루, 블루 필요해?
에이피템.
오케이, 오케이.
어, 얼만까지 갔다가 에이피 마방탱 가면 돼. 지금도 안 죽어. 나 지금도 안 죽어.
그냥 바론만 기다리죠.
어, 바론 쪽 보자, 바론 쪽.
탈론도 약간 조건부 딜 넣을 수 있는 챔피언이라서 내가 딜 좀 가야 돼.
바론 기다렸다가
야, 저 레드 나오거든? 저 레드?
할만한데 정레드? 아 근데 궁이 없긴 해요 저.
아무래도 타겟 이거.
나 텔 있어, 텔 있어.
궁 삼십 초.
뒤텔 가능해.
여기 마공점.
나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나 노궁, 나 노궁.
아, 까비.
텔 타긴 했는데 이거 싸울 거면 얘기해주지.
버블 끝나는데? 어, 괜찮다, 괜찮다.
될 것 같은데, 이거? 될 것 같은데? 다, 다 개피라서?
나 아무,
우르곳, 우르곳.
아, 뭐야, 나 왜 안 타죠? 얼 한 번 더 눌렀는데.
뭐야? 저리야? 오, 나이스!
그르르르 고.
와.
아니, 아니, 나 얼 더 눌러, 한 번 더 눌렀는데 안 타.
<laughs>
이거, 이거 먹고 있는데 버그네.
저리야 살짝 느낌 없었어, 방금 궁.
아니, 나 탔는데 분명히 그거 벽에다가. 아,
야, 여기서 방금 본 거.
지금, 아, 방금 안 빠졌다.
바우스 노궁.
존나 세, 탱탱이. 야, 이거 top 먹어라, 아무나.
아니, 사이드 형이 가지고
나, 내가 bottom 갈게, 이번에.
이번에 형이 bottom 갈 거야. 오케이. 나 텔 빠졌다.
어, 저거, 야, 야, 이거 그냥 네가 먹는 게 나아.
텔 탄 거야.
우르곳이 먹는 게 나아, 이거.
우르곳이
음, 나는 뭐 세.
씨에스를,
야, 절대 안 돼.
나는 어차피 그냥 템 두 개만 나오면 돼. 템 두 개만 나오면 되고, 네가 커야 돼, 어차피.
음.
후반까지 보려면은.
나는 언제든지 강해 형. 지금 지금도 너무 강하고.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지금 내가 그냥 사이드 돌아오면 찌꺼기 정리할 테니까, 라인 관리 해줄 테니까 네가 가서
어, 예, 미안. 나 도란 모르고 도란 반지 샀다. 도란 반지 샀다.
아,
여기서 바로 코어 하나 올려야겠다 마방템.
찌꺼기 정리해줄 테니까 빨리 먹어, 막.
아, 뭐야. 루비 수용사인데 왜 이래.
아이, 아이.
여기.
아, 미안합니다.
알리, 알리, 알리.
야, 여기 르블랑?
이제 막, 아.
네, 바루스.
야, 여기 거기 르블랑 없음, 르블랑 없음. 바로 싸워도 돼, 우리.
되돌리기 안 되더라.
여기 르블랑 캐넨 빼고 여기 세 명.
아, 근데 나 끼고 싸우면 엔간하면
야, 여기 있다,
아, 근데 우리
이길 거야.
르블랑?
아, 근데 우리 팀 궁극기 얘기해줘야 돼, 아니?
야, 이거 미드 한번 볼래?
나 라인만 밀어놓고 라인, 라인 정리만 하고
어, 지금 물어볼게. 근데 궁극기
야, 보자.
라인 관리만 하고 라인 관리만 하고.
너는 없는 거야?
어, 어, 지금 없어요. 지금 사십이 분.
어, 너 진짜 여기 너 빼고 다
용부터 먹자. 야, 야, 승현아 내려와라.
아, 여기 있어?
용부터 먹자. 돼지부터 먹자.
어, 용 가자, 용 가자. 일단 돼지 두 개 챙기자. 나 간다. top라인 좋아. 내가 대포라인 밀어놨기 때문에 좋아.
나 미드 먼저.
미드만 먼저 밀어.
이거, 어, 걸 물렸다.
이거 와줘, 이거 와줘, 이거 와줘, 이거 와줘. 아.
솔라리 빠졌고.
싸울만해.
여기, 야, 바루스 노궁이야. 바루스
나가면
사 대오 할만해, 사
노궁이야.
싸울만해.
대오 할만해.
나가면 싸울만해.
나 아직 노플.
바루스 노궁?
나 풀 오 초.
그냥 이거 우리가 먹어도 돼.
바루스
내가 앞에 서줄게.
싸워도 돼, 니들. 바루스 노궁이야, 바루스 노궁이야.
앞으로 봐주면 내가 호응해볼 수 있어.
빠지면서 이거 용만 못 치게 해도 돼.
아니야, 이거, 이거 천천히 해, 천천히.
그냥 탈로 살아나서 용만 못 치게 해도 돼.
어, 라인 좋아, 라인.
어, 바이게 뺐어.
바위게 먹어, 바위게 먹어봐, 바위게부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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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발견 먹고 있다.
치면은 이거 하면 돼.
바이게 빠졌고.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우리 우르곳 안 죽음?
드르르르, 오케이.
바로, 바로, 바로. 나 더.
뒤집었다. 여기 르블랑, 여기 르블랑.
그,
저 진, 진궁이야.
예.
잡았어, 잡았어.
바로 먹자? 바로 먹자, 바로. 이거 먹고.
가자, 가자.
아, 감사합니다. 우리 팀 형들.
아, bottom 저거는 좀 아까운데? 라인?
나 아니야, 그냥 조금 더, 저 바로 먹고 네가 먹으면 돼.
블라디가, 블라디가 먹으면 되겠다. 블라디 살아나서 먹어라, 저거.
아니, 아니야. 바로 먹고 네가 먹어. 블라디 커도 어차피 네가 크면 돼, 게임.
아, 저거 라인 박혀, 형, 박혀. 박히니까 그냥 블라디가 살아나서 바로 먹으면 돼.
우리 바로 빠를걸? 투대지라고? 투대지에 탈리아 빠를걸, 이거?
존나 빨라.
먹을 수 있으면 내가 먹고 못 먹으면 블라디가 먹어. 블라디가 어차피 쓰면 좋으니까. 살아나서 블라디가 먹어도 돼.
기다려, 이거 기다려.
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네.
어!
먹었어?
아, 아까비 또 말, 말썽 부릴 뻔했네, 또. 아, 치면 어떡하니? 갔다가.
어, 난 살아나는 거 보고 쳤잖아.
이거 그냥 일단 제가 빠르게 한 번만 바꿀게요.
어, 너 먹어, 먹어, 먹어.
네.
어차피 난 존나 세.
야, 그리고 방금 전에, 그, 그, 내가 이거, 그, 방해글자 킨 다음에 그 궁 받아줄 테니까, 이번에 블라디 풀 있거든? 풀궁으로 들어가자, 이번에.
오케이, 오케이.
이거 우르 그대로 bottom.
그, 그, 맞다. 르블랑 노리지 말고, 우리 일 순위 얘네, 둘.
오케이.
니달리랑 그 바루스, 둘.
오케이, 오케이. 저 궁 이십 초.
나 top가 지금. 물리지 말고 있어.
네.
bottom도 밀어야 돼.
지금 우르곳, 우르곳 그 반쯤 밀 때, 한 이쯤 밀 때까지 안 물리면 얘기해.
조금만 사려주면 좋아.
시야 나가지 말고.
텔 오십 초잖아. 조금만 기다려주면서 천천히만 해줘.
형, 시야 바깥쪽으로도 살짝 살짝 나오고. 나, 나 없어. 나 돌림하고.
형, 여기 조심.
얘네 어차피 이제 미드에서 가만히 있어야 돼.
위에. 형밖에 없음.
여기 있음, 조심. 아니, 그거 안 줘도 돼. 어차피 미드 바루스.
시야 천천히, 아니, 아니야, 천천히 먹자. 여기 시야 먹자. 미드 우리 한 라인 더 밀고 본대 붙을게. 형, 형, 형 잠깐 지금
형, 여기.
어, 뺀다, 이제.
프리하거든?
뺄 거야, 뺄 거야, 뺄 거야.
우리, 우리 미드
뺄 거야, 뺄 거야.
미드 라인 밀고 bottom에 붙어라, 이거.
라인만.
bottom 깨게.
아, 오케이, 오케이.
탈론 형도 저거 라인 한 번 더 밀고 미드 쪽으로 돌아주고.
뺄 거야.
갈게요.
나 이제 간다, 미드 쪽으로.
나도 갈게.
어, 미드 쪽으로 붙어줘. 라인만 밀어놓고.
아,
우리 bottom
나 이 미니언만
나 미드
깨게.
살려주고.
쪽으로.
가자.
모두 알아서 밀었죠? 제가 미니언만 계속 살려주고.
탈론 이제 미드하고, 우리 봇에 붙어
바로.
오케이, 저 이제 bottom으로
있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 살짝 거리 있어요. 지금 바로 물리면은 좀 위험하다.
아이, 바로 물려도 돼.
네.
나 존나 세.
아니, 괜찮아, 괜찮아. 바로 물려도 안 죽을 것 같아, 우리 팀.
나,
이번에 알리 풀 있는데.
뭐야?
나이스.
죽었는데?
갑시다.
나 지금 할게,
<laughs> 아니야, 지금,
갑시다, 갑시다.
지금 할게.
야, 뭐야?
해도 돼, 이제 해도 돼.
아, 나 왜 또 여기 가만히 있어.
드르르르 고 배부르다.
나.
야, 얘 죽여, 얘.
뒤집었다, 엎었다, 나이스, 기마티.
알리 노플.
아, 이게,
아, 존나 어이없네. 나 탔는데, 분명히?
포탑을
그거, 그, 그, 뭐야. 한 번 맞으면은 캔슬돼. 맞은 거 아니야?
아, 맞아서 그런가? 아, 맞았네. 두 번, 아, 캐네, 아, 개, 캐네 개쉽죠.
끝내, 끝내. 와, 씨. 소름 돋을라네.
아이, 세번, 세 번, 아, 세 번, 세 번.
아, 뭐 어때요? 이랬잖아요, 예?
뒤집었다! 잡아라! 잡아라! 따라라라라, 나이스.
해주세요.
더블 없어.
잘 끝냅시다, 형님들. 우리, 우리 탱탱이 존나 뭉직하게 치는 거 봐.
이제.
저리야 느낌 찾았다. 형, 저리야 나쁘지 않았죠?
나이스. 어, 나쁘지 않았어. 그 궁만, 궁만 좀?
아니, 근데 내가 아까 보니까 니달리 더 밟아서 그래. 원래 다 잡는데.
아, 근데 만식형이 니달리 잘 말렸다.
아, 근데 확실히, 내가 확실히 저 팀이 그냥 종학이 원맨 팀이에요, 저쪽 팀. <laughs> 씨발. 아, 종학이만 죽이면 돼, 내가 그냥.